축제 현장에 가면 맛있는 음식을 파는 화려한 푸드트럭을 많이 볼 수 있어요. 이번 시간에는 나만의 푸드트럭을 꾸며볼 거예요. 도화지에 직접 그리는 작품과 도안을 활용한 작품 두 가지가 있어요. 먼저 도화지에 직접 그리는 작품을 설명할게요. 필요한 준비물입니다. 팔 절 도화지, 십육 절 도화지, 채색도구, 가위, 풀입니다. 푸드트럭 몸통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. 십육 절 도화지를 가로로 두고 양쪽을 중간선까지 접어주세요. 펼친 후 위에서 오 센티미터 밑에 가로선을 그려요. 가로선 위에 접힌 부분에 따라 선을 그려요. 만들어진 두 개의 네모를 가위로 잘라주세요. 그려진 선을 따라 밑으로 접어요. 접힌 상태에서 위로 반을 접어 올려요. 푸드트럭 몸통을 화려하게 꾸며요. 팔고 싶은 메뉴, 메뉴 설명, 가격, 요리하는 사장님 등 지나가는 손님들의 눈길을 사로잡을 수 있도록 화려하게 꾸며요. 뒤집어서 가운데 부분만 풀칠하고 팔 절 도화지에 붙여요. 트럭 몸통 앞 뒤로 트럭 머리와 꼬리, 바퀴를 그려요. 꼬리는 생략해도 좋아요. 트럭도 화려하게 꾸며주세요. 트럭 몸통에 달린 문을 닫았을 때 트럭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문을 색칠해요. 푸드트럭이 있는 곳을 배경으로 꾸며주세요. 영상에서는 꽃 축제에 간 상황이라 생각하고 다양한 꽃들을 그렸어요. 이렇게 하면 도화지에 직접 그리는 나만의 푸드트럭 완성입니다. 도안을 활용하여 푸드트럭 만들기 방법입니다. 필요한 준비물은 도안, 팔 절 도화지, 채색도구, 가위, 풀입니다.
일 번 도안을 꾸미고 선을 따라 가위로 오려주세요. 이 번 도안은 트럭 몸통이에요. 트럭 이름, 팔고 싶은 메뉴, 메뉴 설명, 가격, 요리하는 사장님 등 지나가는 손님들의 눈길을 사로잡을 수 있도록 화려하게 꾸며주세요. 테두리를 따라 가위로 오려요. 검은 점선은 안으로 접고 회색 점선은 밖으로 접어주세요. 도화지에 트럭 바퀴, 머리, 몸통을 배치해 본 후 풀로 붙여주세요. 트럭 문이 닫혔을 때 트럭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색칠해요. 영상에서는 도안을 인쇄한 에이포 용지가 얇아서 뒷면에 번지지 않게 색연필로 색칠했어요. 푸드트럭이 있는 곳을 배경으로 꾸며주세요. 영상에서는 꽃축제에 간 상황이라 생각하고 다양한 꽃들을 그렸어요. 이렇게 하면 도안을 활용한 나만의 푸드트럭 완성입니다. 친구들의 푸드트럭은 어떤 맛있는 메뉴를 팔고 있는지 감상해 봅시다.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